세차를 하고 있는 아빠, 버블 세차를 중입니다. 2,000원을 넣었더니 2분 18초를 주네요. 오, 전문가입니다, 전문가. 한번 해봤다고 하는데. 오, 후. 차가 아주 깨끗해지고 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훌륭합니다. 오, 이야, 확실히 손세차가 다르네. 깨끗하네, 깨끗하네. 손세차 전문가답네요. 세차가 되었습니다. 마치 차가 출고할 때처럼 깨끗해졌네요. 깨끗한데 아빠는 또 닦고 있네요. 여기서 도대체 얼마나 더 닦으시려고? 충분한 것 같은데. 슈, 엔진룸도 깨끗하고요. 휠도 많이 깨끗해졌네요. 내부도 깨끗해졌습니다. 유리도 깨끗해졌고 뒷좌석도 물론 깨끗해졌고요. 차가 완전 새 차가 됐네요.
오늘 하루 고생 많았습니다. 청소 끝! 옆에도 보여줄까? 날렵하게 생겼어.